우리 찬송가 180장 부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182장 부르시겠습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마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나님 말씀 시편 150편 되겠습니다. 시편 150편 <clears throat> 우리 같이 읽기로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시편 마지막 150편을 하게 됐습니다. 150편을 하지만 여기 146편부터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그러한 시가 되겠는데, 150편의 할렐루야 이 그 시편은 앞서 세 편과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느냐? 다 명령어로 되어 있습니다. 찬양할지어다, 찬양할지어다. 앞서 할렐루야 그 시편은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시편은 찬양의 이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찬양을 촉구하고 있지만, 여기 150편은 다 찬양할지어다 명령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성경의 저자가 시편 150편을 맨 마지막에 놓은 데는 그 의도가 있지 않겠습니까? 시편 1편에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하며 시편을 시작하고, 오늘 150편은 할렐루야로 시편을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 어떤 의도가 있어서 그렇게 구성을 했는데, 1장에 복 있는 사람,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가르쳐 주면서 시작을 하고, 마지막 시편은 하나님을 찬양하라. 여러분 그 광고 중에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찬양하라. 그런 말이 있어요. 그렇듯이 이 시편 150편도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찬양하라는 거예요. 물론 그 안에서도 찬양의 대상이 하나님이고, 그 다음에 2절에 보면은 찬양의 이유에 대해서도 굳이 얘기하자면 할 수 있지요. 그리고 어떻게 찬양을 해야 되느냐는 뭐 그 3절부터 나팔 소리로 수금으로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게 다 명령으로 돼 있다는 점입니다. 찬양할지어다. 오늘 여러분 12월 30일, 내일이 이제 31일 2024년을 끝나는 날이긴 합니다만은 아주 타이밍적으로 절묘하게 맞습니다. 시편 150편이 오늘 그 24년 거의 그 마지막 날에 가까운 하루 전날 이 말씀을 다루는 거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있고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150편에서 결론이 뭐냐? 그래도 찬양하라는 거예요. 그래도 찬양하라. 여러분들 2024년 어떻게 사셨습니까? 만족하십니까? 국가적으로는 참 불행한 한 해가 아니었는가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 그 달러가 1,000원에서 지금 1,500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는 뭐 엄청나게 우리나라 환율이 떨어진 거죠. 뭐 수출을 하는 기업들은 뭐 대박이 났겠죠. 또 수입하는 기업들, 또 수입해서 물건을 만드는 그러한 회사들은 굉장한 타격을 입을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정신이 없습니다. 우리 여러분 그 교회 유튜브에 계속 댓글들이 올라와요. 뭐라고 댓글을 하면 이 나라를 걱정하는 댓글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옵니다.
그래도 결론은 뭐냐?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이 나라를 지켜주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여기 150편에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찬양하라 그랬어요. 여기 1절에 보니까 할렐루야 성소에서 찬양하라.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성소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구심점이죠. 하나님의. 그러니까는 이 지상 생활하는 성도들을 성도들의 구심점이 성소이듯이 여기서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은 이 지상 생활에서 사는 모든 백성들을 찬양할 것을 촉구하고 있고, 그 다음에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이 궁창은 하늘입니다. 하늘. 시궁창이 아니라 하늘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땅과 하늘을 총망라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이건 공간적인 의미를 일차적으로 포함하죠. 땅에 있는 사람들이나 공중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그러니까는 이 지구 안에 있는 모든 존재들은 찬양하라는 의미가 일차적으로 있어요. 그리고 이 의미 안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느냐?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3절에 보니까는 나팔 2절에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어저께 우리 교회 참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그 장로 피택, 안수집사 피택을 했는데 참 목사로서는 걱정이 컸어요. 왜냐하면 우리 교회는 한번 그런 경험도 있고, 그 목사는 이제 저분이 안수집사가 될 만하고 장로가 될 만해서 추천을 했는데 안 됐단 말이죠. 그랬더니 그러면 또 아직 내가 부족해서 하나님이 더 신앙적으로 성숙하라고 그러시는구나 받아들이면 정말 아름다운데, 그러면 정말 복된데, 이게 시험에 들어서 교회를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걱정이 굉장히 이번에 됐습니다. 혹시 안 되면 어떨까?
그런데 그건 기후였어요. 세상에 세 명은 100% 투표를 했는데 100%. 그리고 한 명만 딱 한 명 반대가 나왔어요. 여러분, 제가 그 투표할 때 얼마나 고심했는지 여러분들은 잘 모를 겁니다. 반대를 맨 앞에 쓸 수 있어요. 반대, 찬성. 그러면은 반대가 나옵니다. 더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 사람은 1번에 애착이 있어요. 그래서 찬성을 앞에다 놓고 반대. 여러분, 그 국회의원 투표나 대통령 선거 때 보면은 다들 1번을 차지하려고 애를 쓰는 이유가 뭐냐? 그런 영향이 있어요. 근데 그 한 명이 그랬다. 여러분 또 신기한 게 찬성 밑에 공란이 있잖아요. 반대 밑에 공란인데 찬성표에다가 동글뱅이를 친 사람. 이거 원래대로 하면 다 무효표입니다. 그러기만 하면 안 된 사람도 있을지 몰라요. 내가 쭉 보니까는 <laughs> 찬성이라는 글자에다가 동글뱅이 치고 반대라는 글자에다 동글뱅이, 아니, 반대라는 글자에 친 사람은 없어요. 왜? 한 명밖에 없으니까. 그런데 우리 그 투개표위원들이 그걸 물어봤으면 난 안 된다 그랬을 수도 있었을 텐데, 그래서 그 공란에다 안 치고 찬성 반대다, 그런 그 비밀이 숨겨져 있는 겁니다. 저는 그 사실은 홀가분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함께 신앙생활 하실 분들이라 그 목회자, 후임자를 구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했으면 좋겠다. 제가 그래서 그런 제안 설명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고심을 많이 했죠. 앞에다가 <laughs> 놓을까 뒤에다 놓을까. 그래서 일부러 뒤에다 놨는데, 그런데도 좀 섭섭한 마음이 있어요. 아니 이번에는 그 무효표들도 많고, 기권표들도 많고 그래요. 60몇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래서 사실 80% 나오는 거는 어렵습니다. 쉽지가 않아요. 우리는 이게 이번에 그 선거 때 그 99%, 99.99%가 나오고 100%가 나오니까는 80%가 쉽게 생각되지만 이거 되게 어려운 겁니다. 3분의 2도 어려워요. 3분의 2는 67% 정도 되는데 그래서 제가 얼마나 고심을 하고 기도하고 혹시 안 될까 봐 노심초사하고 그랬던 거예요. 그러니 80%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안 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전적으로 원하면은 해야겠다. 뭐 그걸 왜냐면은 아무래도 목사가 그 여러 면에서 경험이 있고 생각이 있으니까는 그럴 수 있죠. 물론 청빙위원회를 조직한다고 제가 전혀 관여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하여튼 그러나 책임 면에 있어서 조금 제가 가벼울까 그런 마음이 있죠. 하여튼 그래요. 하여튼 여러분 대박입니다. 혹시 개표위원들이 투개표위원들이 잘못했을까 봐 내가 오늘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한 3분의 1 정도를 다시 재검표를, 우리 나라는 지금 재검표를 해달라고 그렇게 하는데도 안 하지만 우리 교회는 아주 정확하게, 그리고 여러분 우리나라 그 투개표기가 전 세계에 그 수출이 된다 그래요. 그러면은 어떻게 프라우드를 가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팔려진 나라들마다 부정투표 의혹이 있대요. 지금 우리나라도 그 개표기가 부정투표 의혹이 있어서 지금 대통령이 그것 때문에 그 계엄령을 선포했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우리나라가 만든 그 투개표 기계, 그 기계를 수출한 나라들이, 그 나라들이 거의 다 그 뭡니까? 그 부정투표 의혹이 있는 나라들이라고 그렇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내가 재검표를 지금 내가 오늘 예배 끝나면 또 마지막 나머지 할 겁니다. 거기 봐서 반대한 사람들을 지문 채취해가지고 <laughs> 한번 볼까. 근데 뭐 내가 그럴 능력이 안 되니까는 거기까지 못하지만 참 감사해서 본 거예요. 감사해서. 다 찬성을 하니. 근데 내가 진짜 실수를 했어요. 아니 너무 흥분해가지고 또라이는 아닌데 내가 그거 아니 다른 순간적으로 표현이 떠올 그런 마음은 아니었는데 하여튼 그래서 그건 내가 명백히 실수고 잘못입니다. 하여튼 너무 잘 됐어요. 자, 하나님이 그 선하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나라가 좀 어지럽고 또 여러분들 살아가시면서 올해 힘들었던 점, 아쉬웠던 점이 많을지라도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말고 여러분 2024년은 정리하십시오. 그리고 감사로 마무리를 하십시오. 오늘 시편 150편이 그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여러 가지 아쉽고 부족한 점이 있겠지만 협력해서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믿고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말고 찬양하라. 그래서 시편 50편은 다 명령어입니다. 찬양하라. 악기 가지고 찬양하라. 하늘에서도 찬양하라. 땅에서도 찬양하라. 묻지도 말고 찬양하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무슨 자식에게 어떤 심부름을 시킬 때 또는 어떤 일을 시킬 때 뭐 이러저러한 변명을 들고 아, 그 왜 그걸 해야 되는지 설명해 달라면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잔말 마고 해. 잔말 마고 해. 하나님이 시편 150편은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겠는가. 명령어입니다. 다. 이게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을 궁창에서 찬양할지어다. 이게 다 명령어예요. 원어를 보면. 그러므로 여러분 이 말씀에 시편 맨 마지막 편에 이 명령어로 찬양을 촉구하고 있는 이유를 여러분 간파하시고 한 해가 마침 2024년 하루 남겨두고 있는 이 마무리에 이 말씀을 주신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섭섭하고 아쉽고 속상한 일들도 혹시 있을지 모르지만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찬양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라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은 특새를 하게 하셔서 많은 은혜, 감동, 도전을 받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아버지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고 이제 오늘 내일이면 2024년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한 해 동안 우리 새벽 예배를 함께한 성도들이 있어서 우리 교회가 여기까지 든든히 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또 목사에게도 큰 힘과 하나님 용기가 되었습니다. 이런 우리 새벽 기도의 용사들을 하나님 축복하시고 또 올해는 특별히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찬양을 촉구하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한 해를 마무리하는 우리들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함으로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찬양을 명령하시고 감사를 명령하신 이유가 분명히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깊으신 뜻을 헤아려 한 해를 감사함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